부흥사로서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우리 장경동 목사님 모시고 부흥사로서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격려사 듣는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할렐루야. 축하드립니다. 제가 전 세계를 이렇게 돌아다 보면서 대한민국 같이 좋은 나라도 흔치 않다. 근데 그런 의식이 별로 없더라고요. 진짜 우리나라 좋은 나라거든요. 문 열고 나가면 백화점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극장도 있고 교회가 얼마나 많고, 천국 가기가 지금 지구상에서 가장 유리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좋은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. 제가 미국을 가면 좀 부러운 게 하나 있어요. 미국은요, 그냥 대통령이 워싱턴 가면 아브라함 링컨이 딱 앉아 있으면요, 모든 국민이 가서 추앙해요. 존경하고. 옆에 가면 제퍼슨이 딱 서 있는데도 다 존경하고. 그게 다 존경해요. 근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존경을 잘 안 해요. 대한민국 같이 이렇게 좋은 나라를 단기간에 만든 나라가 흔치 않는데 왜 우리는 자꾸 존경을 안 하나? 원인을 알아봤더니 우리는 한 가지 약점이 이렇게 꼴을 잘 못 봐요. 제가 목회도 하면서 이게 연예계도 종사하는 건 아시죠? 예. <laughs> 여러분 그거 쉬운 일 아닙니다. 이게 양쪽 왔다 갔다 하는 게 그게 쉬운 일 아니에요. 예. 제가 처음 동치미 할 때 앉아있기가 민망해서 어떻게 막 남편 욕을 하는지 한 6년 이렇게 하면서 지금은요 다 많이 전도돼가지고 거의 다 지금 예수 믿고 몰라서 그러죠. 구역 예배 드리듯이 프로그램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면 장 목사님이 참 가서 잘한다 이렇게 말하면 좋으련만 꼭 저 자식은 뭐하는데 거기 가서 앉아있냐고 그 말을 해도 왜 그렇게 하실까? 내가 얘기해주고 싶어요. 저 자식은 뭐 내가 네 자식이냐? 그 꼭 우리는 말해요. 그래서 이게 참 좋은 눈으로 보는 눈. 그래서 우리 한국의 교회가 뭐 잘한 일도 많고 못한 일도 조금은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안타까운 건 조금 못했는데 욕은 엄청나게 얻어먹어요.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세상이 보는 교회의 기준치가 너무 높아요. 자기들은 술 먹고 길에 누워 있어도 괜찮아요. 그런데 우리는 한 잔만 먹어도 교회 다니는 놈이 술 먹었다고 그렇게 욕을 해요. 자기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해요. 우리는 어쩌다 곤란해서 한 번 하면 교회 다니는 놈이 거짓말했다고. 자기들은 다 해도 괜찮고 길에 둬도 괜찮고 우리는 한 잔도 하면 안 되고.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. 아, 우리는 한 잔도 하면 안 되는구나. 예.
그 좋은 교회가 그래도 대한민국을 이만큼 지탱하는 데 큰 힘이 되었고, 그 중심에는 어쩌네 어쩌네 욕을 얻어먹어도 부흥강사 목사님들의 열정과 헌신이 있었는데, 그 많은 부흥강사님들 중에 한 분이 우리 또 전광훈 목사님이 또 수고하시지 않으셨는가? 예, 물론 저 자신도 욕 얻어먹을 일도 많고 그래서 부인하지 않습니다. 저는 한 번도 내가 온전하다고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. 나를 욕하는 너는 욕 더 얻어먹을지도 몰라. 예. 그래서 우리 속담에 이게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뭐라고 한다고? 아하, 그렇구나. 그래서 우려도 있고 기대도 많고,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또 부흥강사로서 지금까지도 잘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모든 염려와 근심과 우려를 불식시키고 정말 한국 교회를 통한 대한민국을 또 한번 아름답게 세워가는 그런 아주 위대한 그런 한기총의 인물로 우뚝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부흥사 목사님답게 정말 우리.